안녕하세요. 삼씨생 젠니입니다. 이번에 크리스마스 이벤트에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또 구독자가 갑자기 많이 늘었는데 그만큼 관심을 주신다는 의미로 제가 너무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제 발표를 해야 되잖아요. 제가 댓글을 이렇게 정말 일일이 다 읽어봤는데 정말 가슴 뭉클한 사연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서 이렇게 뽑는 게 너무 어려웠고, 이번에 제가 이제 정말 이런 이벤트를 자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먼저 어닝백 2의 주인공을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 자, 구시생 리투룸님, 빠바밤. 축하드립니다. 이분의 사연은 제가 댓글이 제일 길으셨어요. 정말 정말 긴 내용이었는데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어렵지만 졸업을 하시고 구직을 이제 준비하시다가 최종 합격을 이제 하셨다고 이런 메시지를 받으셨던 그 기쁨을 같이 나눠주셨어요. 그리고 제가 좀 마음이 아팠던 거는 가방을 좀 저렴한 가방을 사셨는데 끈이 이렇게 끊어져서 되게 어렵게 이렇게 이게 가지고 다녔다는 그 사연을 듣고, 이분한테 드리면 이 튼튼한 어닝백을, 사실 이게 가방이 끊어지거나 무거운 가방, <laughs> 그 노트북을 넣어도 튼튼하거든요. 그래서 그 어닝백을 이제 회사 다니시면서 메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우리 순백이에요. 정말 순백을 많이들 댓글 달아주셨는데 정말 이것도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 제가 다양한 이벤트를 앞으로 준비할 테니까 서운해하지 마시고 제 당첨자를 <laughs> 발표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수다카페 딸내미님. 이 수다카페 딸내미님은 너무 천사인 것 같아요. 이분의 이제 짧지만 그 내용을 듣고서는 좀 감동이었어요. 그 카페에 일하시는 외국인 언니가 계시대요. 셰프 일을 하시는데 25살인데 매번 모은 돈을 모국에 있는 부모님한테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언니가 좀 자기를 꾸미지도 못하고 이렇게 좋은 가방을 좀 들고 다니지 않아서 그 언니한테 좀 선물해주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이런 천사 같은 분이 계시나 이래서 제가 이 수다카페 딸내미님, 정말 어떤 딸내미인지 잘 모르겠지만 <laughs> 정말 효녀인 것 같아요. 엄마 부모님도 중요하지만 그 외국인 언니를 생각하는 그 마음이 너무너무 정말 따뜻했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5명을 이제 추첨을 할 거예요. 그래서 5명에게는 남은 어닝 슬링백, 그 다음에 이제 가습기와 다이어리가 이제 나갈 겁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제가 담아놨어요. 쉐키 쉐키. <laughs> 자, 3개 나왔습니다. <laughs> 자, 여기서 제가 하나, 둘, 셋, 5개. 자, 이렇게 5개를 뽑았습니다. 하나씩 뽑아볼게요. <gasps> 정하나님. 이 정하나님은 제가 좀 사연을 좀 되게 좀 뭉클하게 봤던 분인데 이게 뽑혔어요. 그 다음에 메리메리님. 메리, 메리, 베리, 메리? 웅웅웅잉. <laughs> 웅웅잉잉. <laughs> SIK. 그 다음에 정원일님. 자, 5명께는 제가 랜덤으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제가 이런 이벤트를 많이 준비해서 조금 열심히 사시는 분들, 그 다음에 좀 꾸미고 싶은데 좀 못 꾸몄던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선물 나눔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이벤트 참여해 주시고요. 구시생 여러분, Merry Merry Christmas이고 또 연말도 잘 보내시길 바라고요. 코로나 때문에 다들 조금 위축되어 있고 또 밖에도 많이 못 나가시지만 그래도 이렇게 구시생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같이 더 따뜻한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Happy New Year!